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우스 우스 잘한다. 다시 한번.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아유.
아빠, 엄마, 야야야, 엄마, 엄마, 아저씨,
와, 예진이 짜장면 먹방. 우와. 우와, 다 흘리고. 맛있어요?
아니, 조금씩 먹어.
조금씩 먹어.
언니 아까랑, 언니 아까랑, 이저까랑,
어, 그렇게 먹는 거야? 아, 언니 젓가락. 아, 예진이 젓가락.
와, 엄마야.
<gasps> 우와. <laughs> 뭐 그렇게 먹는 거야? 먹어봐 이제. 아이고.
음.
<laughs> 먹겠다는 너의 의지. 나 왜 탈출해? 탈출하는 거야, 탈출?
왜?
예솔아, 예진아, 너 이렇게 그렇게 다리가 길었어? 거기 높아서 못 나올 거라. <laughs> 예솔이도? 너 그러다 머리 쿵 하면 어떡해? <laughs> 또 넘어지면 어떡해, 너 아까처럼? 어? 어. <laughs>
나, 콩,
흥.
태,
한다, 한다, 한다. Get, set, ready, jumping. 한다, 한다.
이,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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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피,
다시. Jumping, jumping, jumping. 준비, 준비, 준비.
이, 야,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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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그렇지.
Two, three, 예. 첫 번째는 jumping, jumping 할 거예요. 시작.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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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자, 이제는 엎드려 뻗쳐 할 거예요. 엎드려 뻗쳐. 구르기. 굴러. 굴러. <laughs> 예진이도 굴러. 예진이 구르기. 구르기. 아니, 돌기 말고 구르기. 돌기 말고 구르기. 예진아, 구르기 보여줘. 엎드려 뻗친 다음에 굴러. 자, 여긴 체육관이에요. 우와. 체육둥이. 오!
미양,
예솔아, 이거 뭐예요?
아버지랑,
어, 아버지랑
어머니랑,
할머니랑 풀 뽑았어요?
응,
다, 누구, 어떤 할미랑?
응, 아니야, 응.
입장 할미랑? 어.